안녕하세요. 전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블랙프라이데이, 정확하게는 유럽 사이트들, 미국 사이트들 22일이기 때문에 오늘부터 내일까지가 블랙프라이데이 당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사이트들 세일되는 제품 전부 다 내놓고 가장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세일되는 사이트가 너무 많아서 최대한 줄여보려고 노력했고, 만약에 급하게 세일 나오면 커뮤니티란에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고 알람 설정하지 않은 분들은 받을 수 없는 정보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서 오늘 세일 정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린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 찾아볼 수 있고, 잘리는 링크는 고정 댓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제품의 링크에는 제휴링크 또는 적립링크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달려봅니다. 아무리 바빠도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현재 이벤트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이벤트 참여도 위쪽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세타이어 사이트, 기존에 세일됐었던 여러가지 제품들 추가적인 10% 세일이 가능합니다. 이전에는 최대 40% 세일됐었던 제품들 최대 50%로 세일폭도 커져 있고, 보시면은 11월 28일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일부 브랜드 제품들은 세일에서 제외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몽클레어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패딩 가디건, 이 사이트는 사이즈 이렇게 변경하시면 가격이 변동되는 경우 있습니다. 사이즈 변경하시면서 본인 사이즈 가격 얼마인지 확인해 보시면 되고, 할인코드 입력 시 추가적인 10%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마야 제품이라든지 몽클레어 여러 인기 제품들 10% 추가 세일이 가능합니다. 정상가 제품에도 세일 적용이 가능하고, 캐나다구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칼슨 제품이라든지 익스페디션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10%, 캐나다구스 로치 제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사이즈 이렇게 변경하시면 사이즈 변경하실 때마다 가격이 살짝 달라집니다. 마찬가지 추가적인 10% 캐나다구스 제품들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스톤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맨투맨이라든지 스톤아일랜드 요번 시즌 신상 제품에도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구찌 제품들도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세이브더덕 저렴한 제품 찾으시는 분들 여러 인기 제품들 10% 마찬가지 추가 세일 가능합니다. 전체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 보시면 세일되는 제품 수가 워낙 많고 신상 제품도 들어오자마자 바로바로 세일 적용 가능한 사이트여서 보테가 베네타 제품이라든지 프라다 제품, 인기 제품 여러가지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에센스 사이트 최대 50%, 기존에 세일되지 않았었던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에 포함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미국 설정, 한국 설정, 나라 설정 변경하시면서 가격 비교해 보셔야지 되고, 나라 설정은 사이트 맨 아래쪽 부분에 찾아볼 수 있습니다. 미국으로 설정하시게 되는 경우 100불 이상 구입하시면 미국 배송대행지까지 무료 배송돼서 배송비를 훨씬 더 아껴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품 자체가 한국 설정, 미국 설정 가격 다른 경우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드류하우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후디 같은 경우 사이즈도 전부 다 남아있고 102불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92불, 드류하우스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으니까 전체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되고, 뉴발란스 제품들도 여러 인기 9 시리즈 제품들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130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144불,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으니까 마찬가지 전체 세일되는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살로몬 보여드리고 있는 XC6 16만원대, 보여드리고 있는 디스이스네버댓 다운 패딩 같은 경우도 166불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합니다. 메종키츠네 보여드리고 있는 여러 색상의 가디건 전부 다 200불 안쪽으로 떨어져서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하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인기 제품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코글 사이트 블랙프라이데이 여러 인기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일단 아미 메종키츠네 40% 세일돼서 판매되고, 우영미 제품들 35%. 이 사이트 같은 경우 관부가세 지불하시면 지불하신 금액만큼 크레딧으로 돌려주고 있기 때문에 아주 저렴한 금액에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다른 사이트보다 훨씬 더 저렴한 금액 최저가로 판매되고 있어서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아미 비니 같은 경우는 11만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고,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sweatpants 마찬가지 24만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뉴질랜드 달러로 결제하시는 게 가격이 훨씬 더 좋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후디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로고 스웨터 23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40%나 세일돼서 29만원 가장 저렴한 금액에 판매가 되고 있고, 아미 메종키츠네 다양한 제품들 40%, 우영미 제품들도 여러 인기 제품 보여드리고 있는 백로고 맨투맨 26만원 판매되고, 기본적인 반팔 티셔츠 15만원, 여러 인기 제품 저렴한 금액 우영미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블랙프라이데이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제품들 35%, 인기 제품 다양하게 판매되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웹스터라는 명품 편집샵 블랙프라이데이 세일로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적인 25% 세일이 가능합니다. 피어브갓 에센셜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 맨투맨 357불에서 추가적인 세일 가능해서 역대급으로 가격 떨어져 있습니다. 보시면 35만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집업 후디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bomber 자켓 같은 경우도 이미 40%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적인 25%, 오프화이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후디 같은 경우도 300불 아래쪽으로 떨어집니다. 인기 제품 여러가지 추가적인 25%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꼭 한번 둘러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잘 알려져 있지 않은 사이트이기 때문에 인기 제품 여러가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엔드클로딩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적인 20%, 정상가 제품들 30% 세일돼서 역대급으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19,000원 내시면 직접 배송 받아볼 수 있는 사이트이고, 바버리데스의 퀼팅 자켓 세일 받으시면 88,000원, 여기다가 배송비 2만원 정도 추가하시면 되기 때문에 그 정도 비용이 최종 비용 나오고, 휴먼메이드 보여드리고 있는 여러가지 반팔 티셔츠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고, 칼하트 제품들도 추가적인 20% 보여드리고 있는 아크네 스튜디오 미니백 10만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스트라이프 알파카 제품 같은 경우도 세일 적용 가능하고, 피어브갓 에센셜 제품들도 여러 인기 제품들 추가 세일 가능합니다. 피어브갓 에센셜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세일되는 제품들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세일 제품 수 15,000여 가지 제품으로 다양한 인기 제품 만나볼 수 있고, 그리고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정상가 모든 제품들 블랙프라이데이 세일로 신상 제품들 30% 자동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인기 제품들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원하시는 제품 숨겨져 있기 때문에 천천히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마이테레사 일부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적인 10% 세일이 가능합니다. 훨씬 더 저렴한 금액에 여러가지 제품 만나볼 수 있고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하고 150불 넘어가면 관부가세 부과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터틀넥 빅하트 스웨터 276불에서 추가 세일 가능해서 현재 35만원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저렴한 금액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겐조 크로스백이라든지 탐브라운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맨투맨 같은 경우는 계산해보시면 41만원 정도까지 가격 떨어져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케이블니트 비즈빔 제품들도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 추가 세일 가능하고 추가 세일 가능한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인기 제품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추가 10% 세일 같은 경우는 반짝 세일이기 때문에 블랙프라이데이 종료되는 시점에 같이 종료된다는 점 빠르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스터포터 사이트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벌써부터 종료됐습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사이버 먼데이 해가지고 최대 50% 기존에 세일됐었던 제품들 세일폭 커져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미국 설정, 한국 설정, 나라 설정 변경하시면 세일되는 제품 재고가 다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소개시켜드려서 많은 분들 구입하셨던 피어브갓 에센셜 이번 시즌 신상 제품들 더 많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베이지 색상의 후디 같은 경우는 78,000원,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고 색상 변경해보셔도 전부 다 40%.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 종류라든지 피어브갓 에센셜 신상 제품 세일되는 곳 이곳밖에 없습니다. 인기 제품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 설정으로 둘러보시게 되는 경우 모든 금액 관부가세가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고 CP컴퍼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패딩 50% 60만원 정도, 보여드리고 있는 JW 앤더슨 반팔 티셔츠 75,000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피어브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후디 종류라든지 인기 제품 여러가지 최대 50% 다양한 세일되는 제품들 이전보다 세일폭 커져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세일되는 제품 수 워낙 많기 때문에 마찬가지 전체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이탈리아 위치한 명품 편집샵 미셸 프란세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블랙프라이데이 세일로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제품들 50%까지 세일이 가능합니다. 세일 적용 불가능한 제품들은 iconic 해가지고 별표 그려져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세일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다니엘로 부티크 최대 50%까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기존에 없었던 여러 인기 제품들 포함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세일되는 제품 마찬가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여러 인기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세븐스토어 영국의 편집샵 블랙프라이데이로 여러 인기 제품들 모아서 25% 세일 가능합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구하기 조금 힘든 여러 인기 제품들 판매되고 있는 사이트여서 아직도 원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덩크 로우 제품이라든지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다른 곳에서는 세일 잘 적용되지 않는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는 사이트입니다. 노스페이스 눕시 패딩이라든지 뉴발란스 제품, 스투시 제품들도 여러가지 포함되고 있고 휴먼메이드 제품, 나이키 리미티드 에디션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는 사이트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국의 명품 편집샵 포워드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금액별 할인코드 현재 나와 있습니다. 500불 이상 구입 시 20% 할인, 1000불 이상은 25%, 3000불 이상 구입 시 30% 세일되는데 조금 고가의 제품 확인해보시면 가격 굉장히 좋아집니다. 보테가 베네타 이런 제품에도 세일이 적용 가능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신상 카세트백 같은 경우도 세일 적용이 가능합니다. 세일 받으시면 30% 2100불 정도 구입 가능해서 270만원 좋은 금액에 판매가 되고 있고, 이 제품은 세일 적용은 불가능할 것 같은데 에르메스 버킨백이고 새 제품은 아니고 중고 제품 판매되고 있습니다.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전체 신상 제품들 대부분의 제품들 세일에 포함되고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룰루레몬 미국 공식 홈페이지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지금 시즌에 입으면 딱 좋은 여러가지 패딩 종류라든지 인기 제품 다양하게 사이즈 전부 다 채워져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다운 패딩 200불 안되는 금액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하고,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크롭 패딩이라든지 요런 자켓 종류 굉장히 인기 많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레깅스 같은 경우도 49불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전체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1년 중 가장 많은 제품들 현재 들어와 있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에코 미국 공식 홈페이지 여러 인기 제품들 이미 세일이 반영되어 있거나 할인코드 입력 시 추가적인 50% 세일이 가능합니다. 이미 세일되고 있는 이런 제품들 추가 세일 가능한 제품들도 있어서 인기 제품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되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코스 미국 공식 홈페이지 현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정식적으로 세일 시작되지 않았는데 25% 할인코드 있기 때문에 미리 제품 둘러볼 수 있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미니 퀼팅백 같은 경우도 세일에서 적용 가능하고 남성 제품, 신상 제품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고 할인코드 입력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전부 다 25% 세일 가능합니다. 그 다음은 호주 최대 온라인 편집샵 아이코닉 사이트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시작되면서 여러 인기 제품들 모아서 30에서 40% 세일이 가능합니다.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셔야 되는 사이트이고 모든 금액 호주 달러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 가끔씩 결제가 되지 않는 경우 있는데 배송대행지 주소 때문에 그런 거고 한국 카드는 잘 받아주기 때문에 배송대행지 다른 곳으로 선정하시면 아무런 문제 없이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나이키 제품 비롯해서 랄프로렌 폴로 인기 제품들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다양한 제품 만나볼 수 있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리바이스 미국 공식 홈페이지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시작되면서 최대 60%로 세일폭 커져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이전보다 더욱더 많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이미 세일 반영되어 있는 금액 가장 저렴한 청바지 2만원대부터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에스티로더 미국 공식 홈페이지 갈색병을 비롯해서 사이트 전체 30% 세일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추가 세일은 불가능한데 615불 상당의 여러가지 제품들 모아서 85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금액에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갈색병 세트 같은 경우도 원래 정상가 금액이 248불 정도 되는 제품인데 이미 50%가량 세일된 125불 판매되고 있고 이 금액에서 추가 세일까지 가능합니다. 정상가 제품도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고 150불 이상 구입 시 이런 추가 증정품도 증정해주고 있기 때문에 요런 딜은 블랙프라이데이 또는 중간에 한두 번 정도밖에 나오지 않는 세일이어서 굉장히 많은 분들 둘러보고 계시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빌레로앤보우 미국 공식 홈페이지 cutlery 세트라든지 접시 종류 저렴한 금액에 판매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여러가지 색상의 제품 만나볼 수 있고 원래 금액 400불짜리 제품 13만원에 구입이 가능하고 접시 종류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인기 제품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습니다. 테크 관련된 제품 이베이 사이트 여러가지 제품들 모아서 블랙프라이데이 20% 세일이 가능합니다. 리퍼 제품 위주로 확인해 볼 수 있고 에어팟 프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1세대 제품인데 150불에서 추가적인 세일 가능해서 현재 120불에 구입 가능합니다. 리퍼 제품이고 관부가세 내지 않고 받아볼 수 있어서 계산해보시면 15만 6천원에서 배송대행지 비용 대략 만원 정도만 추가하시면 되기 때문에 그 정도 비용 최종 비용 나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에어팟 3세대 제품 같은 경우는 100불 아래쪽으로 떨어져서 역대급으로 떨어져 있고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제품들 추가 세일이 가능합니다. 아디다스 아울렛에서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라든지 뉴발란스 제품, 패션에 관련된 제품부터 테크 관련된 여러가지 리퍼 제품들 전부 다 20% 세일 가능합니다. 아마존 사이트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오늘 내일 사이에 역대급으로 가격이 뚝 떨어질 수 있습니다. 자주 들어가서 체크해보시면 되고, 애플 제품 같은 경우는 재고가 없다고 보이시는 분들 계시는데 아마존 왼쪽 맨 위쪽 부분 아마존 로고 옆쪽 부분에 나라 설정이 미국 설정 되어 있어야지만 제품이 보입니다. 아래쪽 링크 클릭하면 한국 설정으로 자동으로 변경되는 경우 있는데 그런 경우라면 재고가 아예 보이지 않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 보시면 보여드리고 있는 애플워치 9세대 제품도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이미 350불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는데 아래쪽 쿠폰 부분 이 부분 클릭하시게 되면 60불 추가 세일이 가능하면서 290불 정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빠르게 제품 확인해 보셔야 되고, 그리고 애플 에어팟 프로 2세대 제품 라이트닝 케이블 제품인데 현재는 재고가 품절됐지만 다시 들어올 수 있습니다. 현재 169불 월마트와 동일한 금액에 판매가 되고 있고, 현재 표시되고 있는 155불 같은 경우는 옆쪽에 디테일 보면 used, 그러니까 중고 제품 리퍼 제품이기 때문에 이 제품 피하시고 계속 리프레시 하시다 보면 새 제품이 짠하고 169불에 돌아올 겁니다. 그때 구입하시면 최저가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오늘 새벽 또는 내일 아침 중에 재입고 될 수 있습니다. 뱅앤올룹슨 여러 인기 제품들 저렴한 금액 판매됩니다. 가지고 다니면 딱 좋은 보여드리고 있는 베오사운드 A1 제품 같은 경우 134불에 판매되고 있고, 인기 헤드폰 종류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 판매됩니다.
LG OLED 텔레비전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인기 제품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고 에이서스 보여드리고 있는 모니터 종류라든지 브라운 면도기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피크 디자인 여러 인기 제품들 저렴한 금액, 백팩 종류라든지 카메라, 액세서리 찾으시는 분들 꼭 한번 확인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동일한 제품 이전에 리뷰도 해드린 제품이기 때문에 리뷰 영상도 위쪽에서 확인해 볼 수 있고 피크 디자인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일본 브랜드 제품인데 굉장히 잘 만들어서 한번 구입하면 절대 끊을 수 없는, 저 같은 경우 백팩을 시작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테크 파우치부터 피크 디자인 세일만 내면 쟁여놓고 구입할 정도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제품이 있는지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블랙프라이데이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인기 제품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꼭 사이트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원하시는 제품 있으시면 가격 떨어지는지 계속 체크해보시면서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이허브 사이트, 사이트 전체 25% 세일 가능합니다. 8만원 이상 구입하시면 자동으로 세일 적용 가능하고 아래쪽 친구 추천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추가 세일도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락토핏 유산균이라든지 종합비타민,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제품들 사이트 전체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흔하지 않은 기회에 25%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세일 나오면 커뮤니티란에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블랙프라이데이 때 노리시는 제품 있으시면 아래쪽에 댓글 주시면 다음 영상 만들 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번 주는 토요일, 일요일 쉬지 않습니다. 블랙프라이데이 주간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세일 정보 전달드릴 거니까 내일도 내일 모레도 기다려주시면서 득템하시고 저도 쇼핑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